육군의 군사사 연구 집필 활용에 관한 소고. 구용회. 일 장 서론. 천구백십삼 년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포테스크 교수가 제일 차 세계대전 발발 직전이었던 천구백십삼 년에 처음으로 군사사란 이름으로 교과목을 개설하여 군사사의 중요성과 정의 및 범위 등이 정의되었고, 우리나라의 육군사관학교 및 제삼사관학교의 교수부 편제표에서도 종전의 전사과를 대체하여 군사사학과라는 명칭이 사용되고 있음은 이십 세기 초부터 일반 및 군사학계에서도 군사사에 대한 관심과 논의가 깊어져 왔음을 잘 보여주고 있다. 십구 세기 이전의 군사사 영역은 전쟁사가 주를 이루어 전장에서의 전투행위를 묘사하는 데 주안을 두었다면, 이십 세기에 들어서는 그 영역이 점차 확장되어 종전의 전투 위주 사실 묘사에 추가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념 등 여러 요인들과 전쟁 간의 복합적 관계의 분석을 규명하는 데 노력이 지향되기 시작했다. 이러한 관점에서 마이클 하워드는 군사사를 폭넓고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전체 사회와의 연관 속에서 군사사를 학문으로 정립할 필요성이 있음을 강조하였다. 현재 육군은 군사사는 전쟁과 교전을 비롯한 제반 군사 문제와 관계되는 정치, 경제, 사회, 이념적 제반 요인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역사학의 한 영역으로, 전쟁사는 전쟁에서의 군사력의 운용을 중심으로 전략, 작전술, 전술, 전투, 근무지원 등을 연구하는 군사사의 핵심 분야로 정의함으로써 전쟁사를 포함한 군사사 차원의 연구 노력의 증진을 도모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군사학계의 연구 추세의 변화를 고려할 때 우리 육군의 군사사 연구 및 활용 실태는 어떠할까? 본인은 육군 내 유일한 군사사 집필, 연구, 간행, 배부, 활용을 책임지고 있는 육군 군사연구소장으로서 부임 후 즉시 이 문제에 관심을 갖고 우선적으로 육군 군사연구소의 기존 연구 실적을 분석해 보았고, 이어서 유관기관 방문 및 토론회를 통해 그 활용 실태를 확인해 보았다. 먼저 천구백오십일 년 육군본부 내 전사감실 창설 이후 지금까지 간행된 연구물들을 모두 분석해 본 결과 전쟁사 분야 대 군사사 분야의 연구성과의 비율이 팔십육 대 십사로 전자에 과도하게 편중되어 있음을 확인하였다. 또한 학군 전쟁사 교육 향상 방안 세미나를 개최, 군 내외의 관계자들을 대거 초청하여 의견을 수렴해 보았다. 이때 확인된 공통된 의견은 시공을 초월하여 발생했던 주요 전쟁들이 단순히 전쟁사의 범주를 넘어 군사사 차원에서 포괄적으로 깊이 있게 연구되고 문자화되어 수요자들에게 공급될 필요성이 있다는 점이었다.
또한 교육생들에 대한 교육의 순서는 거시적 차원에서 군사사를 먼저 가르치고 그 이후에 미시적 차원에서 전쟁사 또는 전투사를 가르쳐야 한다는 주문이 쇄도했고, 심지어는 부사관들도 소속된 제대의 장교 수준에 걸맞는 사고능력을 배양하고 장교에 대한 적시적 업무 지원을 위해 작전술, 전략, 정책 등의 과목을 배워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었다. 어떤 발제자는 군에서 간행된 교재가 전투 위주로만 서술되어 교육생들에게 어떤 전투에서 누가 어떻게 싸워 승리했다는 점 이외에는 가르칠 것이 없다라고 지적하기도 했다. 이 장 본론. 일. 육군군사연구소의 기존 연구 실적. 현재 국내 공인된 군사사 및 연구 간행기관은 국방부 산하 군사편찬연구소와 육군 직할부대인 군사연구소뿐이다. 장교 양성교육기관 및 임관 후 보수교육기관의 군사사학과는 단지 순수한 학교기관으로서 교육생에 대한 교육준비, 실시, 평가 차원에서 이미 연구 간행된 국내외 각종 군사사 및 전쟁사 자료를 활용하되 특정 전쟁을 중심으로 한 전쟁사 또는 군사사 그 자체를 연구 집필하지는 않고 있다. 해당 교육기관의 교수, 교관 요원들은 교관 자격심사 준비, 심사 통과 후 교육 내용 연구 및 숙지, 교육 보조재료 준비, 교육 실시 및 평가 등의 과업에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고 보직기간이 통제되어 소정의 근무기간이 종료되면 보직이 순환되므로 인사제도 측면에서 오랜 기간을 필요로 하는 특정 전쟁사 또는 관련 군사사 자체를 연구 집필할 여력은 없다라는 공통된 견해를 보이고 있다. 아울러 육군교육사령부 이하의 각종 병과학교에는 군사사 과목이 교과에 포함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문교관도 편성되어 있지 않고 단순히 전술학이나 참모학 과정에서 과제 단위 수업을 진행하면서 관련 전투 사례를 부분적으로 첨가하여 교육하고 있는 실태이다. 따라서 육군의 군사사 연구 및 교육 실태와 관련하여 육군군사연구소는 교육용 교재 작성을 지원하는 군사사 수준의 기초 연구 산물을 생산하여 수요자들에게 공급하여야 할 중차대한 임무를 지니고 있다. 앞에서 개략적으로 언급한 기존 연구 실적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보면 먼저 전쟁사 분야의 연구물이 총 백십구 건, 책자 삼백삼십 권으로서 이는 육이오 전쟁 백육십오 권, 세계전쟁 백삼십사 권, 대침투작전 여덟 권, 해외파병전사 구십삼 권, 기타 스물두 권으로 집계가 된다. 반면 군사사 분야의 연구물은 총 스물두 권, 책자 오십 권으로서 군사사상 일곱 권, 군사전략 열일곱 권, 편제 세 권, 무기체계 다섯 권, 육군사 구십삼 권, 각종 내용을 종합한 연구물 아홉 권에 불과한 실태이다.
분석 및 추가 연구 소요. 일. 전쟁사 분야. 육이오 전쟁 연구 실적을 그 내용별로 구분해보면 전쟁 전 국제정세 및 전쟁의 발발 원인 연구물 두 건, 전쟁 진행 관련 작전, 전술, 전투 사례 오십이 건, 전술작전을 위한 전투근무 지원 활동 사례 세 건, 전투 사례 위주 참전용사 수기 및 무용담 열일곱 건, 비정규전 및 유격작전 사례 다섯 건으로서 절대 다수의 연구물이 전술적 수준 이하의 연구에 치중되었으며 작전술 수준에서 전쟁을 조망하여 분석한 연구물은 간행되어 있지 않은 실태이다. 참고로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로부터 시작된 미소 냉전체제 및 천구백오십 년 초반까지의 국제관계가 육이오 전쟁 발발 과정에 미친 영향, 육이오 전쟁 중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사일 한국군 부대에 대한 전시작전 통제 권한을 유엔군 사령부에 이전한 결과와 관련된 한미 지휘관계 변천사, 그 결과가 한국의 국가안보 전략 및 군사작전 능력에 미친 영향 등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 실태이다. 세계전쟁 연구 실적 스물두 건은 주요 분쟁지역 전쟁사 연구물 아홉 건, 외국 군사 전문가 저술 전쟁사 번역물 다섯 건, 주요 전투지휘관의 수기 및 자서전 번역물 두 건, 전쟁사 부도 번역 한 건, 화학, 생물학, 방사능전, 하 작전에 관한 연구물 두 건, 저강도 분쟁사 연구 세 건으로서 유럽 및 중동 지역에서 발생한 전쟁 위주로 연구가 진행되어 한반도를 포함한 동북아 지역 내 발생한 전쟁 관련 군사사 연구가 미흡하다. 또한 임진왜란 이후로부터 지속되어 온 일본과 중국 간의 전쟁에 대한 연구가 미흡한 실태이며, 특히 동북아 지역 내 정치 군사적 갈등과 분쟁에 대한 원인 제공자인 일본의 군사사상, 전쟁전략, 군사작전 수행 방식에 대한 집중적 연구가 절실한 실태이다. 또한 세계전쟁의 영역이 시간적 및 공간적으로 무한할 정도로 방대하므로 제한된 가용 전투 역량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한반도 및 주변 지역, 유라시아, 기타 지역 순으로 연구 노력의 우선순위를 부여하여 연구를 중장기 계획하 체계적으로 진행해야 할 것이다. 대침투 작전 연구 실적 여섯 건은 향방예비군 전사 두 건, 연대별 대침투 작전사 두 건, 정규군 토벌 작전사 한 건, 참전수기 한 건이다. 이천십이 년 이후부터 우리 군이 종전의 대침투 작전을 국지도발 대비작전의 한 부분으로 통합하였음을 감안하면 향후 육군 군사연구소는 대침투 작전의 영역을 뛰어넘어 북한 측의 국지도발 대비작전과 다시 북한 측의 국지적 도발 행위와 관련하여 전투작전 수행 사례에 대한 연구 집필이 필요한 상태이다. 또한 분석의 방향과 내용면에 있어서도 적의 침투 사례별 상황의 전개 과정을 요약하는 방식을 보완하여 각 사례와 관련하여 당시 국내외 정세 및 적의 도발 목적을 판단하여 우선 제시하고 작전의 진행 과정은 적 도발 징후 인지 여부, 사전 대비 내용, 초동조치, 원점 분석, 대공 용의점 판단, 군사적 대응, 작전 결과 및 국내외 파급 효과 등을 입체적으로 기술할 필요가 있다. 해외 파병 전사 일곱 건은 베트남 파병 전사 네 건, 기타 지역 피케이오 활동사 세 건이며 전자의 경우 참전했던 사단 및 예하 연대급 전투상보, 역사일지, 전투작전 내용 등을 기록하고 있으며 후자는 베트남, 동티모르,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레바논, 아이티, 소말리아, 앙골라 등에 파견되어 평화유지작전을 수행했던 해파부대의 활동을 기록하였다. 끝으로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대침투작전, 여타 지역의 분쟁을 통합하여 저술한 전투사례가 다섯 건은 추후 전쟁사 및 군사사 연구를 위한 참고 자료로서 활용할, 활용이 가능한 실태이다. 이. 군사사 분야. 군사사상 여섯 건 관련 연구는 클라우제비츠 및 케말 파샤의 전쟁철학 위주로 진행되었고, 군사전략 세 건은 미국, 유럽, 중국의 고대 군사전략 사상 위주로 집필되었으며, 편제 및 무기체계는 한국 고대 및 중근대에 대한 연구로 국한되어 있다. 또한 육군사는 한국군 및 외국군의 자국 육군 발전을 위한 활동 및 노력을 기술하였으며, 기타 문건 아홉 건은 전쟁지도 및 리더십, 민군관계, 군사훈련 등에 대한 사안들을 정리하여 서술하였다. 삼 장 결론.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전쟁의 와중에 전사감실로 창설되었다가 현재 육군 군사연구소로 개칭된 배경에는 바로 군사사 차원의 연구 및 집필활동을 활성화하고 효율을, 효율화, 효율화하기 위한 선배들의 의도와 열정이 배어있음을 느끼면서 몇 가지 제언을 하고자 한다. 첫째, 군사사 연구 및 집필과 관련하여 육군 내 전 장병들의 인식 및 개념의 성숙이 필요하다. 손자가 모공편에서 전쟁의 법칙에 따르면 적국을 온전히 두어서 굴복시키는 것이 최상책이며, 전쟁을 일으켜 적국을 깨부수고 굴복시키는 것은 차선책이며, 그러므로 싸울 때마다 이기는 것은 최선의 방법이 아니며, 싸우지 않고도 적을 완전히 굴복시키는 전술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정의한 바와 같이 군인이라고 할지라도 단순하게 전투 행위에서 승리만을 생각하는 수준으로서의 사고의 폭을 넓히고 깊이를 심화하여 전쟁이라는 극단의 수단을 통하지 않고서도 국가의 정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전략적 혜안을 지닐 필요가 절실하다. 이를 위해서는 장교 및 보수교육 과정에서부터 숲을 보고 나무를 볼 줄 아는 식견을 배양하기 위해 체계적인 군사사 교육이 필요한 것이며, 이 점에 대한 전군적 수준의 이해와 공감대 형성이 요구된다. 둘째, 체계적인 군사사 연구 및 집필활동을 보장하기 위한 관련 제도의 정비가 요망된다. 마치 나무 위에 새 둥지가 있어야 새가 들어가서 서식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우수한 전문 인력이 육성되어 양질의 군사사 연구 및 집필활동을 보장할 수 있도록 관련 인사 규정의 마련이 시급하다.
군사사 연구 및 집필은 전문성을 지닌 인재의 두뇌활동 결과로서 달성되는 점을 감안하여 금년부터 시행되는 육군의 붙듣기 제도에 군사사 연구가 필히 반영되어 이 분야에 관심과 전문성이 있는 우수 인력이 유치될 수 있도록 해야겠다. 아울러 엄선된 전문 인력에게는 일관성 및 방향성 있는 연구 집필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장기적이며 반복, 반복적 보직 여건이 보장되어야 할 것이다. 셋째, 체계적인 군사사 연구 및 집필 사업의 추진 여건 마련이다. 군사사 연구 및 집필 사업 계획은 즉흥적으로 구상되어 단기간 내 완료될 수 없으며 십오 년을 앞을 내다보는 장기적 비전 아래 사업 요소가 여러 관계자들 간의 합의하 엄선되어 일관성 있게 추진되어야 한다. 물론 수립된 장기 계획은 최고 경영자의 교체와 관점의 차이로 인해 재고될 수도 있고 오 년 주기 중기계획 추진과 연계되어 그 효율성이 검토될 수는 있으나 구미 군사 선진국들이 수립된 장기 계획을 인력의 교체에도 불구하고 계획 변경 요소를 최소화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것처럼 우리 육군에서도 중장기 계획을 일관성 있게 추진하는 성숙한 문화를 정착해야 할 것이다. 넷째, 군사사 연구 결과물에 대한 수요자들의 관심과 독서율을 높이고 우리나라의 안보 환경의 특수성에 부합하여 연구산물의 질을 지속적으로 제고하기 위해 연구 집필 담당 기관은 수요자들과의 접촉 및 대화를 강화해야 할 것이다. 이를 위해 간행되는 군사사 서적이 수요자들에게 배부되고 난 이후 육군 내 독후감 경연대회를 개최하여 우수자들에게 포상을 하고 우수 독후감은 군내 학술지 또는 언론 매체에 게재하는 방안, 문서 설문을 통해 독자들의 반응을 확인하여 차기 연구사업 추진 시 반영하는 방안 등이 고려될 수 있을 것이다. 현재의 군 인력 감축 추세 속에서 육군 군사연구소의 인력 증원이 어렵고 군사사 연구의 영역이 한도 끝도 없을 정도로 방대한 점을 감안하여 육군 군사연구소와 중장기 연구사업 소요를 분장하여 육사, 삼사, 학군교 등의 장교 양성기관 및 합동군사대학 소속 육군대학과 같은 장교 보수교육기관에서도 군사사를 연구 및 집필할 수 있도록 인력과 예산을 추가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 끝으로 우리 육군 내 각종 연구 및 교육기관들이 냉혹한 국제정세하 분단되어 무력 충돌의 위험 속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의 안보 환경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양질의 군사사 연구 결과물을 생산하고 그 내용이 국내외 많은 수요자들에게 읽히고 공감대가 형성되어 민군의 통합된 국가안보 역량이 꾸준히 제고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